자, 이번에 배를 올린 김에 일부 페인트 도색도 하고 하부 에이에프 도색도 하고, 그 다음에 선명이 좀 약간 벗겨졌어요. 졸필로 컴퓨터로 써가지고 이렇게 한빛호 이렇게 모양도 내고, 아래쪽에는 전체적으로 다 하부 도색도 다 했습니다. 자, 하부도 제가 이제 쳐보다가 보니까 굉장히 정밀하게 깨끗하게 이렇게 도색을 했습니다. 하부 도색을 하면 좋은 게, 첫째는 따개비가 안 붙기 때문에 한 일 년 동안은 배 속력도 잘 나고 기름값도 절약되고 좋습니다. 이건 이제 이거는 여기 빨간색 하나 넣는 거는 제 솜씨는 아니고, <laughs> 어, 우리 안사람 이렇게 한번 넣어보자고 해서 넣었는데 빨간색으로 하니까 모양이 나네요. 자, 어제 그저께 양망기 새로 설치한 것도 있고, 오늘 요 위쪽에 있는 여기에 천막 걷어낼 겁니다. 여기에 있으니까 굉장히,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싹 벗어, 벗겨내고 전체적으로 지금 페인트 칠도 싹 새로 했고 배를 깨끗하게 했습니다. 자, 엔진도 오일 갈아 넣고 오일 갈아 넣고 점검할 거 다 점검하고 깨끗하게 했어요. 이제 한결 이제 배가 깔끔합니다. 배를 이걸 이제 관리를 좀 해야 되겠더라고요. 아시다시피 배는 바다에다가 띄워 놓으면 단 일 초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. 계속 움직이고 또 바다에 부유물들도 들어오고, 그래서 이왕 올린 김에 일부 도색하고 그 다음에 엔진 손도 좀 보고 하부 오일도 갈아 넣고 위쪽에 필요 없는 것들 좀 싹 긁어내고 이렇게 이제 작업을 좀 했습니다. 아, 날씨가 너무 많이 더워 가지고 계속해서 작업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오후에 해질 무렵에 와서 한 두 시간 정도 잠시 하니까 능률도 오르지 않고 또 오래 하다 보니까 힘드네요. 그래도 어, 아래쪽은 이제 잘 했고, 이건 뭐 언제 제가 선주가 아니면 이렇게 해보겠습니까? 선주다가 보니까 이렇게 했는데, 어저께 요거 양망기 떼놓은 거 요거 아주 싼 값으로 가져가겠다 그래서 그냥 드리기로 했습니다. 이거 성능이 참 좋거든요. 이거 제가 그동안에 어, 구 밀리미터 딴 놓는 걸로 해가지고 했는데 암만 깊숙이 끼워도 그냥 차고 올라오더라고요. 아마 지금 새로 한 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힘이 좋지는 않을 겁니다. 이거는 물고 돌아가는 거고, 저거는 타이어가 이제 중간에 무는 거기 때문에 암만 해도 타이어 무는 거는 조금 성능이 덜 하기는 할 겁니다. 자, 다 하고 나면 내려서 이제 하부는 끝났으니까 내려서 상갑판 이제 작업 좀 하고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.